삼월 팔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요한일서 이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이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는 새 계명과 옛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새 계명은 사랑이고 여기서 말하는 옛 계명도 또 사랑입니다. 결국은 사랑, 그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참된 신자인가 아닌가를 우리가 뭘로 구분할 수 있을까요? 참신자다, 또 참신자가 아니다. 뭘로 구분할 수 있을까요? 가장 구분하기 좋은 게 뭘까요? 우리는 참신자를 볼 때에 어떤 행위, 헌금도 많이 하고 교회에서 오랫동안 뭐 봉사하고 헌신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하면은 아, 신앙생활 너무 잘한다. 야, 그것도 기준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 앞에 내가 진정한 순종의 삶이 있는가, 이게 첫 번째예요. 진정한 순종. 오직 내 삶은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살아가고 있냐 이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리면 하나님이 나를 그냥 인도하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다 내어드리는 것, 모든 걸 나를 내려놓고, 자기 부인이라 그러죠. 나를 다 내려놓고 나를 버리고 거기에 하나님만 모시는 거예요. 그럼 그분이 나의 인생을 알아서 조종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순종이라는 거죠. 다 맡기고 살아가는 것. 우리에게 그런 삶이 얼마큼 있을까요? 다 맡기는 거. 말로는 하나님 믿습니다. 나 잘 믿어요. 그런데 과연 나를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남는 그런 순종의 삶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바로 오늘 말씀인데 뭐냐면 진실한 사랑이 있는가? 이웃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무엇으로 내가 증명할 수 있고 나타낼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건 바로 형제 사랑, 즉 이웃 사랑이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눈물 뚝뚝 흘리면서. 자, 그런데 주님 사랑하는 것만큼은 확실하죠. 그 모습을 보면은. 자, 그런데 주님 사랑한다는 것을 말로만, 눈물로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사랑할 때에 그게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이게 진정한 참 신자를 구분할 수 있는 모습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둠에 있지 아니하는 자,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있는 것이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다 어둠에 있다는 거예요. 어둠, 캄캄한 어둠, 죄 가운데 칙칙하고. 이게 사랑이 없으면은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죠. 아무리 기도한들, 아무리 교회 하루 종일 봉사하고 헌신한들, 헌금을 아무리 많이 드린들, 눈물을 흘리며 감동하고 그런들 내 입에서 형제를 사랑하는 말이 나오지 아니하고 내 마음속에 진정으로 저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용서하지 아니하는 삶이 남아있다면 어둠이에요, 어둠. 아, 그러면은 나는 지금까지 어둠 속에 있었던가? 좀 실망스럽지 않습니까? 그렇게 내가 주님을 사랑했는데, 그렇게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내 마음속에 미워하는 사람이 많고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은 어둠이죠, 어둠. 우리 성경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십일 절 볼까요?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캄캄한 어둠, 달빛도 없고 가로등도 없고 모든 불빛이 없는 그 상태를 형제를 미워하는 자의 모습으로 본 것이에요. 조금이라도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사람 자체가 어둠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랑은 완전한 사랑이에요. 모든 사람에 대하여 보여주는 사랑이죠. 그게 바로 주님의 사랑 아닙니까? 주님을 십자가에 박은 사람들, 주님을 핍박하고 조롱하는 사람들까지도 십자가에서 용서의 사랑을 보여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이게 사랑 아닙니까? 우리는요, 사랑한다 그러고요, 조금 지나고 나면은 마음속에 미워하는 감정이 생기고 싫어하는 마음도 있고 그런 마음들이 너무 많아요. 솔직히 말도 가만히 보면은 얼마나 험한지 몰라요. 사랑하는 말투는 그게 아닌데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더할 거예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비판하고 판단하고 나쁘다고 얘기하고 신경질 부리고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뭐예요? 어둠, 어둠. 어둠 속에 있다 보니까는 우리는 기쁨이 없어요. 행복하지 않아요. 일이 잡히질 않아요. 무엇을 해도 내가 진정한 기쁨이 거기에 남아있질 않는 것이에요. 왜? 어둠 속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보이질 않으니까 방황하고 헤매고 다니는 것 아닙니까? 무엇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산다는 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 표정도 안 좋고 내 삶 속에서 활력도 없고 의욕도 없고 뭔가 기쁨도 없고, 그게 뭐 때문에 그러는지, 그냥 장사가 안 돼서 그런가 보다, 내 몸이 아파서 그런가 보다, 환경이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냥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요. 그런데 말씀에 보면은 사랑이 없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어둠 속에 다니는 것과 어둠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골라 사랑하지 말고요. 어떤 때는 사랑하고 어떤 때는 미워하고 왔다 갔다 그 마음이 아니고요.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면요, 그 사랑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지 않으니까, 내가 그 말씀대로, 즉 순종하지 않으니까 내가 사랑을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사랑을 하되 내 기분대로 좌지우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우리에게 미운 감정이 남아있어요? 왜 우리에게 증오하는 감정이 남아있어요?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 속에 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모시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새 계명이다 이거예요. 믿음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은 결국은 뭡니까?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 여러분, 진정한 사랑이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거짓된 사랑에 취해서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스스로 나는 이 정도면 엄청 사랑하는 사람이야. 내가 누구를 도와줬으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 이거는요, 사실 자기를 잘 모르는 것이에요. 속고 살아가는 것이죠. 진정한 사랑. 내 마음속 진정한 저 밑바닥 구석 구석에서부터 올라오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 사랑을 가지고 한번 출발하십시다. 그러면요, 세상의 기쁨과 즐거움, 샘솟는 행복감이 여러분의 삶 속에 몰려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질이, 건강이, 그 밖에 다른 것이 나에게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 이것이야말로 내게 가장 중요한 것이구나. 이것이 필요한 것이구나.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이야말로 옛 계명도 되고 새 계명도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모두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